예, 김강립입니다. 아, 일월 삼십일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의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아, 추가로 발생하였습니다. 아, 오늘 오후 두 시에 있게 되는 중앙방역대책본부 브리핑에서 아, 이 추가 확진자에 대한 아, 상세한 내용과 방역 조치 등에 대해서 아, 별도의 브리핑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다만 뭐, 어, 그 육 번 확진자의 경우에는 이 차 감염으로, 어, 지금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향후, 어, 이 중앙 단위뿐만이 아니라 지자체 중심의 그 방역 조치의 중요성이 더 높아지는 시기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아, 또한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해서 국제적인 보건, 아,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하였습니다. 아, 세부적인 내용 역시 이 두 시의 아, 중앙방역대책본부 브리핑에서, 어, 말씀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그 더블유에이치오를 중심으로 신종 감염병 확산을 저지하기 위한 국제 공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각국의 감염병 정보와 대처 방안을 교환하고 공동으로 힘을 합쳐 효과적인 국제 방역 체제를 갖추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브리핑에서 상세한 설명이 있겠습니다만 더블유에이치오가 권고한 방역 대책의 세부 내용들은 모두 또는 그 이상으로 우리 정부가 이미 이 조치를 취해서 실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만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사람의, 사람과 물품의 이동에 제한을 두는 것은 비효율적이며 필요한 지, 지원의 제한과 필요한 자원이 제한돼 있거나 발생 국가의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을 인지하는 권고도 함께 한 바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정부 내에서 이러한 더블유에이치오의 비상사태 선포에 따른 추가적인 필요 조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오전에도 논의가 있었습니다만 오늘 오후 중앙사고수습대책본부에서 별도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필요한 모든 조치가 강구되고 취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 우한 교민의 이송과 임시생활시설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한 교민에 대한 임시항공편이 중국 현지 시각으로 다섯 시에 출발을 해서 김포공항에 우리 시간으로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도착하였습니다.
우리 공항에 집결한 그 교민 삼백육십구 명입니다. 삼백육십구 명 중 한 분은 중국 당국의 사전 검역 결과 증상이 발견되어서 탑승을 하지 못해, 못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삼백육십팔 명, 삼백육십팔 명이 이송하게 되었습니다. 당초 대한항공에서 승객 한 분을 승무원으로 착각을 해서 삼백육십칠 명으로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만 최종적으로 삼백육십팔 분의 교민을 모셔왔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교민들께서는 도, 그 운항 도중에 그리고 검역 과정에서 국내 입국 검역 과정을 다시 거치게 되었습니다. 항공기 내에서 증상이 있는 것으로 열두 분이 확인이 되었고, 검역 단계에서도 추가 여섯 분의 이 교민이 증상이 있는 것으로 발견되어 총 열여덟 분이 이 현재 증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열여덟 분의 교민들은 현재 국립중앙의료원의 열네 분 그리고 중앙대학병원의 네 분이 격리 이 병상으로 이송되어서 치료를 받게 될 예정입니다. 그 외 증상이 없는 교민 삼백오십 명은 모두 정부가 준비한 버스에 탑승을 해서 임시생활시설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혹시 이에 관해서 저희가 지금 보도 참고 자료에 그 자세한 내용을 첨부를 해드리지 못했는데 별도로 이 부분은 자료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 분의 그 임시생활시설로 옮겨지는 교민들은 아산에 이백 분 그리고 진천에 백오십 분이 이, 이 가서 생활을 하시게 됩니다. 임시생활시설에 들어가시게 되는 교민들은 의료진이 이 시설에서 함께 생활하면서 매일 방역 조치와 의료적 지원이 실시가 됩니다. 이분들이 머무시게 되는, 이 시설에서 머무시게 되는 십사 일 동안은 외출과 면회가 금지되고 철저하게 통제가 이루어진다는 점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오늘 이송하지 못한 우하, 우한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우리 교민들의 귀국을 위해서 추가적인 임시 항공편의 편성을 위해서 중국 당국과 협의를 긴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립되어 있는 환경에 남아있는 우리 국민들이 최대한 빨리 이, 이 안전한 환경에서 보호받으실 수 있도록 가능한 모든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사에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우한 교민의 이송과 격리와 관련하여 이분들과 가족의 인권과 사생활이 침해되지 않도록 취재와 보도에 신중을 기해 주실 것을 각별히 당부드립니다. 참고로 저희가 보도 참고 자료에 이천십이 년 오월에 보건복지 출입 기자단과 그 헬스 커뮤니케이션 학회가 공동으로 마련한 보도와 관련된 준수사항을 첨부해드렸습니다. 한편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설 연휴 등을 맞아 중국을 방문한 각종 시설 종사자들을 통한 감염 우려를 걱정하는 여론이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해서 병원 간병인 등 다중이용시설 종사자 중에서 최근 중국을 방문하신 분들에 대한 지침을 각 단체, 기관, 지자체 등을 통해서 이미 통보를 하였습니다. 또한 마스크 등 위생용품 판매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매점 매석과 같은 시장 질서 교란 행위에 대해서도 적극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어, 어, 식약처, 국세청, 공정위 등이 참여하는 부처 합동으로 마스크 생산 유통 단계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염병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정부 차원의 노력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만 그 이외에도 국민 여러분들과 의료계의 협조가 매우 절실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진행 상황을 투명하게 공개해서 정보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정부의 공식 발표를 확인하시고 과도한 불안은 자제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도 다양한 삶의 현장에서 개인 위생수칙을 준수하셔서 감염병 저지를 위한 데 힘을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격리병상으로 옮겨지는 어, 유증상자와 임시 이, 아, 네. 예, 아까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 이상으로 어, 브리핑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어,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질의응답 전에 그 교민의 김포공항 도착 시간이 공팔 시라고 합니다. 간단히 정정하겠습니다. 배석하신 분들은 우선 단상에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분은 손을 들어주시고 제가 지목하면 소속과 이름을 발, 말씀하신 후에 질문해 주시기 바라고요. 답변하시는 분들도 답변하시기 전에 소속과 성함을 밝히신 후 답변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질의응답 받겠습니다.
네, 기자님.
예, 에스비에스 화강민입니다. 그 열이 유증상자 열여덟 분 비행기 타기 전에는 그러면 증상을 발견하지 못했는지 왜 그런 건지 어, 그 부분이 궁금하고, 그리고 고열로 못 온 분이 한 분이라고 했는데 그분 말고는 없는 건지, 그리고 그분은 거 현지에서 어떤, 어, 어떻게 되는 건지 그 부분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중국 당국의 검역 절차에 따라서 어, 중국 내에서 출국 전에 검역을 실시하였습니다. 어, 중국의 기준과 우리의 기준이 좀 더 어, 그 조금 다른 검역 그 당국의 입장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중국 현지에서는 한 분이 아, 그 이 중국 당, 당국의 검역 기준에 의해서 출국이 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 나머지 분들은 그 우리가 항공기에 탑승한 이후에 에, 그 검역 그 저 발열 등 체크를 통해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층에 있는 별도의 공간에서 그 귀국을 운항을 그 비행기를 타시게 되었고요. 그, 그 이후에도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도 검역 단계, 그러니까 국내에 저 도착한 이후에 우리 이 김포공항에서 별도의 공간에서 검역 절차를 하는 과정에서 추가로 일부 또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 어, 현재 그, 저도 이 부분은 아직 그 외교부하고 어, 현지 공간에서 어떠한 조치를 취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만 혹시 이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면.
안녕하십니까. 어, 외교부 해외안전관리기획관 강영식입니다. 어, 방금 말씀하신 어, 중국 우한에서 어, 오늘 아침 새벽에 출국 과정에서 어, 한 명이 어, 중국 그 측에 의해서 어, 발열로 어, 입국이, 그러니까 그 현지에서 출국이 어, 제한되었습니다. 한 분은 어, 귀가해서 현재 어, 어, 귀가한 것으로 저희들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상황은 제가 계속 어, 문제가 없는지 모니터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비행기에서 이 증상이 있는 걸 확인했는데 어쨌든 이제 귀국을 시켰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거는 예, 그 탑승 이후는 그때부터는 이제 우리의 검역 당국의 책임하에 놓여지고, 아, 중국은 이제 출국 그 때까지 중국의 검역 기준에 따라서 어, 중국의 검역 절차를 거쳤습니다.
열여덟 분은.
네, 지금 저희 기자분들이 서울과 세종에 나눠져 있기 때문에 세종에서 세 건을 받고 서울에서 세 건을 받는 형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네, 기자님.
마이크를 켜셔야 저기서도 들으실 것 같습니다. 아니, 마이크를 좀.
빙이라고 합니다. 지금 열여덟 분의 유증상자들과 항공기에 같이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접촉자들에 대한 대책이 따로 있으신지.
네, 그 이분들에 대한 대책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요 부분은 그 두 시에 그 중앙방역대책본부 브리핑 시 조금 더 상세한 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종에서 질문 하나 더 받고 서울로 가겠습니다. 네, 기자님.
네, 뉴시스 임재희 기자인데요. 그러면은 그 전세기 통해서 유증상자 한 분이 같이 탑승을 하신 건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뭐 방역 조치라든가 그런 건 별도로 없었는지.
무슨 말씀이신지 정확하게 다시 한번, 유증상자가 한 분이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시죠?
유증상자인데 혹시 전세기 통해서 데려오신 분이 있으실까요?
열여덟 분이 그, 그, 그 저희가 임시항공편, 이미 이제 공식적으로 임시항공편에 의해서 모시고 온 어, 분들 중에서 어, 그 열, 총 열여덟 분입니다. 그 총 열여덟 분이 이 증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그, 그 열여덟 분 중에 에, 그, 어, 열두 분은 그, 그, 저, 항공기 내에서 저희가, 아, 그 증상이 있는 것으로 발견이 돼서, 어, 그 조치를 했고, 어, 입국 과정에서, 어, 검역에서도 여섯 분이 발견돼서 초, 토탈 그 열여덟 분이 증상이 있는 것으로, 어, 확인돼서 현재 이분들을 격리병상으로, 어, 어, 이동해서, 어, 이분들은 격리병상에서 현재 다음 그 치료는 등 필요한 조치를 받게 됩니다.
네, 이제 서울, 서울에서 질문 세 분한테, 세 분에게 받고 다시 세종으로 오는 형태로 하겠습니다. 기자님들이 다 손을 드셨는데 세종에서 세 분이 거기서 정리를 해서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뉴시스의 구무서입니다. 아이고, 네, 뉴시스의 구무서입니다. 그 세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그 입국자 중에 어, 열두 분은 항공기 내 증상이 있었던 걸로 확인됐고, 여섯 분은 검역 단계에서 추가로 확인된 건데, 그러면 이 여섯 분은 어, 비행기 내에서 이게 뭐 이 차 감염으로 볼 수 있는 건지 좀 궁금하고요. 어, 그리고 그 교민 이백 분 아산 가고 백오십 분 진천 가시는데, 여기 아산과 진천 나눠지는 기준이 혹시 뭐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어, 그리고 그 계속해서 그 오 번 확진자 관련해서, 아, 특정 확진자 관련해서 이게 뭐 아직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좀 계속 떠돌고 있어서 영화관에 뭐 갔다 뭐 이런 문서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걸로 아는데, 어, 요거 좀 사실 여부를 좀 확인을 해주셨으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답변을 할까? 그 일 번 질문이 뭐였죠? 정확하게 그 아까 좀 약간 저 음성이 잘 안 들려가지고요, 여기서.
예, 그 검역 단계에서 추가 여섯 분 교민 확인됐잖아요. 증상 있는 분이. 이, 이분이 그러면은 그 항공기 탑승 전에는 증상이 없었던 걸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비행기 내에서 이게 추가 감염이 된 걸로 볼 수 있는 건지, 예, 그 질문.
네, 그 그럴 가능성은 뭐 매우 낮다라고 보고요. 그 중국 당국의 그 검역 기준에 의한 검역 기준이 우리하고 조금 다른 면도 있고, 어 그리고 어 그 사이에 뭐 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었겠습니다만 자세한 것은 조금 더 조사를 해봐야 그 파악이 가능할 거로 판단이 됩니다. 혹시 추가적인 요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공유를 해드릴 게 있으면 두 시 브리핑에서 이 부분은 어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이백하고 백오십을 나눈 기준이 뭐냐.
예, 행정안전부 사회재난대응정책관입니다. 그 아산과 진천의 그 우리 오늘 그 들어오신 분들 인원수를 이제 이백 명, 백오십 명 이렇게 이제 구분을 했는데요. 이 구분한 기준은 일단, 일단 시설의 좀 수용 규모가 얼마나 되느냐 하는 부분하고요. 두 번째는 아, 우리 이제 들어오신 분 중에서 충남 지역에 연구가 있는 분이 있고 또 충북 지역에 연구, 연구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연구에 좀 가까운 어떤 지역에 일단 배치를 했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 가족분들 중에서 십이 세 이하의 어떤 그런 어린아이가 있다든지 이렇게 해서 불가피하게 이 인의 일시를 써야 되는 어떤 가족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고려해서 저희가 좀 일단 그 기준을 잡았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산과 진천의 어떤 적절한 어떤 그런, 어, 좀 분배, 이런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 배분을 했습니다.
삼 번 질문도
네, 어, 공공보건정책관 윤태호입니다. 어, 아마 이제 뭐 가장 크게 어, 비행기 안에서 증상이 나타나고 그다음에 확인되고 그다음에 검역, 우리나라 검역 단계에서 증상이 확인되는 부분은 어, 뭐 제일 큰 것은 이제 중국 측의 검역 어, 기준하고 우리나라 검역 기준이 이제 다른 부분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사실 이제 삼십, 발열 기준에 삼십칠 점 오 도로 저희가 설정을 하고 있는데, 음, 이제 비행기 탑승 과정에서 여하튼 마스크를 엔 구십오 마스, 마스크를 끼고 그다음에 상당히 긴장한 상태에서는, 어, 발열이 조금 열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원인들이 있기 때문에 비행기 내에서 그 기준에 이제 삼십 점 오 도를 넘어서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분들이 또 상당히 이제 긴장한 상태에 이제 있기 때문에 어떤 인체의 어떤 반응 과정에서 어떤 발열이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돼서는 아직까지는 어, 검역 단계에서 어떠한 증상이 확인되었다라는 정확한 어, 그 통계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저희가 확인이 조금 음, 안 되고 있어서 그 부분과 관련되어서는 차후에 파악을 해서 그렇게 어, 가급적 빨리 예, 오후, 어, 가- 어, 오후 두 시 브리핑 때는 혹시 어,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서울에서 질문 두 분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짧은 건데. 아, 네, 안녕하세요. 저 경향신문 이혜인 기자인데요. 저도 앞선 질문에 대해서 답이 충분치 않아서 추가 질문드리면 지금 그 뭐 지역 보건소라거나 아니면 소방서 이런 데에서 문건이 좀 새나가서 그게 에스엔에스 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뭐 진위 여부도 궁금하고 지금 가짜뉴스 같은 경우 처벌하겠다고 했는데 그 외에 이런 문건 유출 인지하고 계신지 이 경우 어떻게 대처하실지 궁금합니다.
에스비에스 문건 뭐야?
그 뭐 영화관 그게
응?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확진자에 대한 문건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접촉자?
확진자 및 접촉자에 대한 공식 문건이요.
아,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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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 현재 그 정부 방역 당국이나 아, 아, 저희 중수본을 통하지 않는 뭐 이런 그 정보의 누출이 일어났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어, 저희들도 새벽에 인지를 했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중수본 아침 일일 상황 점검 회의, 정부 합동 상황 점검 회의를 통해서 어, 경찰청에서 수사를 하, 수사 조치를 하도록 어, 조치를 했습니다. 그 정보의 일관된 내용이 그 아, 공개되는 것이 바람직하고 또 불, 아, 필요 이상으로 이 접촉자 등에 대한 이러한 그 개인 신상 정보나 이런 것들이 노출됨으로써 불필요한 그 차별이나 아, 또 이런 그 과도한 뭐 이러한 그 불이익을 받게 하는 경우 오히려 적시에 예, 증상이 있는 아, 사람들이 신고를 하고 자진해서 협조를 하고 또 접촉자들이 그 역학조사에 대한 충분한 협조를 오히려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엄중히 저희들이 조치를 하는 한편 그, 어, 협조에 임해주시는 분들의 그 개인 정보에 대한 철저한 보호에 대해서도 각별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에서 질문 한 분 더 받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 박다해 기자입니다. 그 저희 다음 전세기 뭐 협상 과정은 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뭐 대략적인 뭐 날짜나 시기가 나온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어, 계속 중국이랑 한국이랑 검역 기준이 다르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발열 기준 같은 경우 중국이 삼십칠 점 삼 도고 한국이 삼십칠 점 오 도면 중국이 조금 더 이제 타이트한 기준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발열이 아닌 다른 뭐 증상을 판단하는 기준이 또 다른 게 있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네, 비행기 안에서 뭐 좌석 배치 기준이 뭐 별도로 있었는지 혹시 그 발열이신 분들은 이 층으로 옮기신 뒤에 일 층과 이 층에 뭐 공기를 차단하는 뭐 그런 조치가 있었는지 뭐 어떤 분리 조치가 있었는지 같이 궁금합니다.
예, 그 앞에 부분.
예, 외교부 해외안전관리기획관입니다. 어, 오늘 새벽에 어, 임시 항공편 어, 일 편이 도착한 데 이어서 어, 오늘 밤 저녁에 어, 예정대로 어, 새로운 임시 항공편이 운항될 수 있도록 현재 어, 중국 당국과 순조롭게 어, 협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밤에 어, 예정대로 어, 임시 항공편이 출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어, 이런 어, 예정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최대한 아, 노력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좌석 배치 관련해서 어, 이 부분은 어, 그 항공 임시 항공편에 우리 의사, 간호사 그리고 보건복지부의 전문 검역관이 함께 탑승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차 감염이 어, 어, 없을 수, 어, 있을 수 없도록 최대한 조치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추가로 좀 말씀드리면 그 이외에도 그 개인 보호 장비를 좀 강화된 장비를 그 탑승자 전원에게 지급을 해서 일일이 이 그 착용을 한 상태로 어, 운항을 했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또 그 환기와 관련돼서도 어, 강, 그 주기적인 환기를 보다 빈도 높게 이렇게 실시를 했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립니다. 중국의 검역 기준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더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세종에서 질문 받겠습니다. 네, 죄송한데 질문 안 하셨기 때문에 먼저 하시고 다음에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
예, 안녕하세요. 브릿지경제 이원배입니다. 이 시설에 머물면 십사 일간 격리를 한 다음에 이상 증상이 없으면 귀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귀가 뒤에도 계속 모니터링이 진행되는지 아니면 십사 일 뒤면 완전히 뭐 괜찮다 해서 뭐 따로 모니터나 이런 점검 관리는 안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예.
뭐 그 부분과 관련돼서는 지금 어, 입국을 해서 무증상자라 하더라도 어, 질병관리본부를 중심으로 해서 어, 검사를 이제 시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초기에 이제 검사를 하고 어, 그 과정에서 이제 증상자가 아, 발생할 경우에는 바로 이제 격리병원으로 이제 이송을 이제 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십사 일 저희가 최대 잠복기를 일단 십사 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십사 일에 대해서도 마지막, 어, 퇴소하기 전에 음, 다시 한 번 더 검사를 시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무증상자라 하더라도. 그래서 처음과 마지막에 어떤 검사를 해서 안전하다는 것을 저희들이 충분하게 확인한 다음에 이분들이 이제 퇴소를 하시게 되는 거고요. 퇴소 이후에 어떤 관리 부분들도 저희들이 계속해서 모니터링 그렇게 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기자님.
예, 에스비에스 허강민입니다. 그 오늘 저녁에 가는 비행기는 이제 어제 갔던 비행기 같은 비행기 쓰시는 건지, 그리고 이번에 투입된 전세기 이제 사후 소독 계획이나 방법 혹시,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보건당국이 어떻게 가-, 사후 관리 참가하는지, 이 비행기들이 우한 투입이 됐다라는 사실은 이후에 이용하는 이용객들도 고지를 받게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예, 외교부 해외안전관리기획관입니다. 어, 금방 어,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사항은 어, 국토교통부에서 어, 답변을 하면 가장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침 오늘 안 나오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어, 그 벼, 어, 항공기에 대한 그런 방역 조치는 철저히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어, 제가 좀 더 파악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오늘 저녁에 가는 비행기가 같은 비행기인지는 여부는 아, 모르시는 건가요?
그 부분은 제가 아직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네, 기자, 기자님. 네, 기자님. 네.
예, 씨비에스 김민재 기자인데요. 그 문건 유출 관련해서 질문이 여러 번 나왔는데 이제 계속 경찰에 수사 의뢰하셨다. 근데 제가 궁금한 건 이게 문건의 형태가 공식 문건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 건강관리과 이렇게 출처가 명시되어 있고 해서 내부적으로도 조사를 하셨을 텐데 이게 진짜 유출 내부에서 유출됐다고 판단이 될 만한 상황으로 보시는지, 뭐 아직 뭐 확실하게 판단이 내려지지 않았더라도, 그리고 뭐 이거에 대해서 내부적으로는 어떤 대처를 지금 하고 계시는지, 이거는 만약 정말 공무원이 유출했다면 예전에도 소방서 뭐 유출 문건 비슷한 사례가 있었잖아요. 재차 반복됐다면 좀 심각한 텐데요.
네, 저희도 엄중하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보안에 관해서 아침에 어, 각 부처와 어, 시도에 대해서 어, 보안에 대해서 철저하게 준수하라라는 어, 그 지침을 다시 한번 시달을 했고, 어, 관련돼서는 그 수사 결과 그리고 어, 이 내부적인 조사 결과가 나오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서울에서 질문 세 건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